안녕하세요. 사사이 사람 사는 이야기 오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여자입니다. 현재 남편과 편의점을 운영하면서 살고 있어요. 전 남들보다 담이 큰 사람입니다. 귀신 영화는 혼자서 웃으면서 보는 수준이죠. 미신 같은 건 하나도 믿지 않고 살면서 가위도 한번 눌려본 적이 없어요. 그런 저지만 살면서 꺼림직한 게 있었어요. 그건 바로 무당인 시어머니와 저를 탐탁치 않게 보는 시누이들이었죠. 제가 남편과 연애하던 시절 남자친구가 저에게 자신과 결혼할 생각을 가지고 만나는 것이냐고 물어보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 혼기도 차있던 저는 고개를 끄덕였고, 그러자 남자친구가 자신의 가족에 대해서 말을 해주었습니다. 아버지가 어릴 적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혼자 힘들게 키웠다고, 위로 누나가 두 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진지한 만남을 이어가기 전에 자기 어머니를 한번 소개해주고 싶다고 했습니다. 약속한 날 저는 한껏 단정하게 차려입고 남자친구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들어가 보니 향냄새가 가득하더라고요. 그리고 열어둔 방문 틈 사이로 제사 음식이며 방울이나 부적 같은 게 올려져 있는 법당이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제가 남자친구에게 오늘 굿판이라도 벌이는 것이냐고 물어보려는데 한복을 정갈하게 차려입은 시어머니가 그 방에서 나오시더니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아직 손님 점을 다 보지 않았으니 잠시만 기다리라고 하시고는 방으로 다시 들어가셨습니다. 향냄새를 싫어하지는 않았지만 예상하지 못했던 일에 머리가 지끈거리기 시작했어요. 남자친구에게 어머니가 무당이셨냐고 물어보았더니 무당이 아니라 무속인이라고 정정해 주었습니다. 한참을 말없이 거실 소파에 둘이 어색하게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손님을 돌려보내신 시어머니가 다가오셔서 저를 빤히 쳐다보시고는 저에게 참 선한 인상이라고 하면서 덕담을 해주셨어요. 하시는 말 전부 다 좋은 말이었지만 느낌은 별로였습니다. 사실 저희 어머니가 어릴 적 점이나 미신이라면 사족을 못 쓰시던 분이었거든요. 그런 어머니를 이용해서 주변에 붙어서 사기를 치는 무당 때문에 아버지와 매일같이 싸워 불화가 끊이질 않았었죠. 매일같이 굿판을 벌이는 엄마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쪼달리는 등의 괴로운 과거가 있었습니다. 무당이 말하는 대로 모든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며 강박에 시달리는 엄마 때문에 전 사주팔자나 타로마저도 절대 보지 않았어요. 엄마를 협박하던 무당이 다른 사람에게 사기를 치고 협박을 통해 돈을 뜯어낸 것 때문에 감옥에 가고 나서야 엄마는 강박에서 벗어나실 수 있으셨어요. 이런 어린 시절에 아픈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남자친구의 어머니를 뵙고 나서 남자친구와 헤어져야 하나 고민도 많이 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될지도 모르는 사람의 됨됨이보다는 무당이라는 사실 자체가 탐탁치 않았거든요. 하지만 저는 남자친구와 계속해서 만남을 이어갔고 결혼까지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에 대해서 가족에게 얘기를 하자 특히 아버지가 심하게 반대를 하셨습니다. 대물림 될 수도 있다는데 어떡할 거냐고 엄청 심하게 결혼을 반대하셨어요. 하지만 남편을 사랑하는 마음이 그것보다 훨씬 컸기 때문에 저는 남자친구와 결혼을 선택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신혼집을 장만하는 것부터 남편과 제가 편의점을 차리는 것까지 금전적으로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그래서 금전적으로 많이 도움을 주신 시어머니에게 항상 고맙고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하지만 시어머니는 자기가 끌어안고 있어봤자 부스러질 재화라며 이러는 게 맞다고 하시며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셨는데 문제는 시누이들이었습니다. 누나들이 못된 사람은 아닌데 돈 욕심이 좀 많은 스타일이야. 제가 결혼하기 전에 누나들은 어떤 성격이냐고 물어보면 항상 이렇게 말을 하곤 했었어요. 그래도 신혼 초반까지는 대면대면하게 저를 대하고 딱히 말도 걸지 않았었죠. 하지만 어느 정도 안면이 트였다 싶으니까 사사건건 트집을 잡기 시작했어요. 하루는 시누이가 신혼집에 커다란 봉투를 들고 갑자기 불쑥 찾아왔어요. 오늘 옷 정리를 했는데 말이야. 내가 요즘 살이 쪄서 못 입는데 버리기는 아까워서 올케 입으라고 가져왔어. 잘 어울릴 것 같아. 지금 한번 입어봐. 마치 큰 선물이라도 주는 것처럼 말을 하길래 기대를 하고 봉투를 열어보았더니 아무도 입지 못할 낡은 옷들이 가득했습니다. 한 번은 집에 놀러와서는 밖에 버리려고 현관 앞에 놓아둔 쓰레기 봉투를 보더니 밥 세 공기만큼은 더 들어가겠다면서 낭비가 너무 심하다고 하기도 했죠. 심지어는 저와 남편이 하는 편의점까지 찾아와서 유통기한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하면서 팔 수 있는 식품들을 멋대로 가져가기까지 했습니다. 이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남편과 시누이들에게 따져봤지만 오히려 자기들이 살림 선배라고 하면서 살림살이 꾸리는 법부터 가게를 더 알뜰하게 운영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가 해준 돈 함부로 쓰다가 날려먹지 말고 그나마 입에 풀칠이라도 하려면 자기가 시키는 대로 하라고 말입니다. 안 그러면 손에 쥔 거 다 사라질 거라면서 악담을 늘어놓기도 했어요. 시누이들이 괜히 트집을 잡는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기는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시누이들에게 돈을 한 푼도 주지 않았는데 저희 부부에게만 금전적인 지원을 해주었기 때문이죠.
엄마, 왜 민수 이 녀석은 결혼한다고 집까지 해주고 아, 편의점 하라고 돈도 내어주는 거예요? 아, 나랑 언니는 아무것도 안 해주셨으면서. 너희들은 뭐든 빨아들이고 열매는 안 맺는 나무가 있는 팔자야. 우선 그것부터 말려 죽여야 해. 그게 있는 한 너네는 그냥 밑빠진 독이나 다름없어. 절대 돈 못 모으고 돈 못 번다. 돈 욕심내지 말고 가정이나 잘 꾸리면서 만족하면서 살아. 아, 무슨 말씀이 그래요? 그냥 아들, 딸 차별하는 건 아니시고요? 네 애미가 아들, 딸 차별할 그런 사람으로 보이니? 한 십 년쯤 참다 보면 그런 팔자도 바뀔 테지만 언제든 욕심 부리면 들어오려던 복도 빠져나갈 팔자야. 이렇게 어미한테 돈돈거리는 것도 다 욕심 부리는 거니 앞으로 민수한테 금전적인 지원해주는 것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사실 저와 남편 입장으로서는 나쁠 게 없는 이야기이기는 했지만 솔직히 납득이 잘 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시누이들이 입을 삐죽이며 따질 때 옆에서 자식 차별하는 건 아니라고 거들어줬지만 시어머니의 고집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결국 자식 셋 중 유일하게 제 남편만 상당한 지원을 받게 되었죠. 분명 저는 시어머니에게 반기를 들고 신우들의 편을 들어줬지만 자신들은 아무것도 받지 못했다는 것에 엄청난 질투를 느끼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차별대우에서 받은 서운함과 원망까지 모두 저에게 풀더라고요. 제가 신우들의 입장이었어도 제가 미웠을 것 같아서 저는 쥐죽은 듯 조용히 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괜히 저에게 화풀이하는 듯한 일들이 자꾸만 되풀이되었습니다. 한 번은 알바생의 실수로 신분증을 확인하지 않은 미성년자가 담배를 사간 것이 문제가 되어 벌금을 문 적이 있었어요. 저는 신우들에게 이 일을 말한 적이 없었는데 어떻게 알고 와서는 제가 꼼꼼하게 알바생 교육을 못 시켜서 그런 거라면서 온갖 잔소리를 해댔었죠. 알바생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일이 있던 때에 신우들이 편의점에 와서 자기 정신을 쏙 빼놓아서 실수를 했던 거라고 하더라고요. 손님 응대를 하고 있는 자기 옆에 서서 사장님이 잘해주는지 월급은 꼬박꼬박 주는지 물어보고 가게 여기저기를 둘러보면서 물건 진열해둔 것이 잘못됐다고 트집을 잡았대요. 그 이야기를 듣고 신우들에게 형님들 때문에 아르바이트생이 실수한 거 아니냐고 따져보았지만 제가 사람을 제대로 볼 줄 몰라서 아무나 뽑은 탓이라면서 오히려 뻔뻔하게 굴더군요.
게다가 저와 남편은 아이를 가지려고 해도 잘 되지 않았던 것에 대해서도 함부로 말을 했어요. 과거에 지은 업보가 문제인 것 같다면서 저주인지 걱정하는 건지 모를 소리를 해대서 남편과 제 속을 뒤집어 놓은 적도 있었습니다. 사실 의사에게 듣기로 난임 시술을 하면 된다고 하는데 인공수정이며 이래저래 비용이 많이 들어서 엄두를 못 내고 있었던 건데 말이에요. 지속적으로 저희 부부의 속을 긁어대니 결국 저와 남편은 참다 못해서 폭발하게 되었어요. 신우들에게 그동안의 일들을 사과하고 앞으로 함부로 말을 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기 전까지는 가게에 찾아오지 말라고 화를 내었습니다. 저희의 행동에 기분이 나빴던지 신우들은 정말 한동안 저희 앞에 나타나지 않았고 덕분에 스트레스 받을 일도 없어졌었죠. 평생 보고 싶지 않던 시누이들을 다시 만난 건 시어머니의 뇌동맥류 수술 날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수술을 하기 전 병상에 누워서 아무래도 수술 후에 자기 혼자 살기가 힘들 것 같다고 하셨어요. 재활치료도 받아야 하고 나이도 많아서 다른 사람의 보살핌이 필요하다고 말입니다. 시어머니의 이야기를 듣고 시누이들은 앞다투어 자신들이 모시고 살겠다고 하더군요. 누가 나를 데리고 살지는 너희들끼리 정해. 나는 아무나 상관없으니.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남은 재산이라고는 집 하나밖에 없다. 게다가 모시던 신이 떠나서 신발이 떨어졌어. 그래서 아무래도 앞으로 무당일로도 돈도 못 벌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시고는 수술실로 들어가셨습니다. 시어머니가 수술실에 들어가시고 제가 잠깐 화장실을 갔었습니다. 그때 제가 안에 있는 줄 모르고 밖에서 신우들이 수군거리더라고요. 엄마를 조금이라도 모셨을 때 돌아가시면 아니, 그래도 숨겨둔 돈 몇 푼이라도 더 있는 거 떨어지지 않을까? 신발도 이제 없고 돈도 없다는데 괜히 짐이지 않냐? 재활치료도 해야 해서 괜히 돈 만들 것 같기도 한데 어차피 우린 받은 게 별로 없기 때문에 모시지 않더라도 나중에 집 물려받을 수 있지 않을까? 대화를 듣고 있자니 기가 차더군요. 시어머니가 자기 자식들이 저런 생각을 하는 걸 아시면 얼마나 마음이 아프실까 싶어서 시어머니한테는 말씀드리지는 못하겠더라고요. 대신 남편에게 들은 걸 다 말하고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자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들 앞에서 시어머니를 모시겠다고 선언을 했죠. 누구보다도 저희 부부의 결정을 반길 줄 알았던 시누이들은 오히려 제가 시어머니를 모시겠다고 하자 무슨 꿍꿍이가 있는 건 아닌지 의심의 눈초리로 저를 쳐다보았습니다. 그리고는 자신들과 저를 같은 취급하면서 헛소리를 해댔어요.
그동안 받은 것도 모자라서 남아있는 것까지 모조리 가지고 싶나 보지? 어머니가 지금 큰 수술을 하고 계신데 그게 할 소리예요? 재산 나눌 일이 있으면 시어머니가 어련히 알아서 하시겠죠. 그렇게 또 한바탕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저는 더 이상 이런 사람들과 상종을 하지 말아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다행히 시어머니의 뇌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수술 후 어느 정도 몸을 회복하고 제가 시어머니를 모시고 집으로 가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어요. 너일 줄 알았다. 어떻게 미리 아셨어요? 혹시 신기가 떨어졌다는 게 그냥 하신 말이세요? 굳이 그런 게 없어도 알 수 있다. 시어머니는 그저 인자한 미소를 지으시며 대답하셨죠. 사실 어릴 적 엄마가 무당에 미쳐있던 문제 때문에 시어머니를 괜히 꺼림칙하게 여기던 마음이 있었는데 같이 살며 지내보니 제가 편견을 가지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누구보다 배려심이 많으시고 소박하신 분이셨어요. 가끔씩 느낌이 올 때가 있다며 제 주변 사람들에게 대가 없이 일어날 일에 대해 일러주기도 하고 무당일을 관뒀는데도 굳이 찾아와서 도움을 구하는 사람들 중 어떤 사람들에겐 좋은 말을 해주시고 돈을 쥐어주기도 하셨죠. 시어머니께 여쭤보니 안 좋은 일을 괜히 언급하기도 싫고 입 밖에 낸 말 때문에 오히려 그 운명에 묶여버리는 사람들도 여럿 보았기 때문이라고 하셨어요. 이런 말 덕분에 무당에 대해 안 좋던 인식이 좀 바뀌었지만 여전히 무속인이란 그냥 사람들을 현혹하고 돈 버는 일이라는 생각을 품고는 있었습니다. 하루는 친구들과 등산을 하러 가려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전화하셨습니다. 아가, 나 죽겠다. 갑자기 머리가 너무 아프다. 아, 와서 나 좀 병원에 데려가다오. 앓는 소리를 하시며 살려달라는 시어머니 때문에 등산은 가지 못하고 집으로 불이 나게 달려갔습니다. 찾아가 보니 시어머니의 꾀병이셨습니다. 등산에 가면 큰 화가 날 것 같아서 못 가게 하려고 거짓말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등산 가지 말라 곧이곧대로 말하면 무시하고 갈 것 같아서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했다면서 미안하다고 사과하셨습니다. 당시에는 시어머니에게 화를 냈었지만 후일 친구를 통해 듣기로 가려던 산에서 오래된 길이 무너져 내려 크게 다친 사람이 있다는 얘기를 듣게 되었죠. 만약에 시어머니가 점괘가 안 좋았다며 집에 오라고 했다면 제가 등산을 포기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여전히 점을 믿지는 않지만 시어머니에게 사고 이야기를 전하면서 그때 화냈던 것을 사과했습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에 대한 편견을 어느 정도 버리게 되었습니다. 신발이 떨어졌다곤 해도 종종 사람들의 점을 봐주고 복채도 받으시던 시어머니의 몇 안 되는 소일거리가 하나 있었어요.
재활 겸 산책을 하시며 시장을 돌아다니다가 아무도 돈 주고 사지 않을 골동품을 사 모으는 것이었죠. 집에 자꾸 고물들이 늘어나고 있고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게 보기 좋지 않아서 저는 남이 쓰던 물건 막 들여놓으면 안 좋은 거 아니냐고 여쭤봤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그냥 남이 쓰던 물건이 아니고 복이 서린 물건들만 골라서 사오는 것이라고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제 주인을 만나면 복을 준다고 함부로 다루지 말고 귀하게 여기라고만 하시더라고요. 그럼 어머니는 지금 주인이 아니라는 뜻인가요? 그래, 나는 그냥 이걸 맡아주고 있는 것뿐이야. 너도 주인이 아니고 말이야. 저는 도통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대충 고개를 끄덕이고 알아들은 척 했는데 갑자기 시어머니가 신발 떨어진 무당이 한 마리라 가볍게 여기지 말고 시어머니 자신이라 여기며 언젠가 주인이 나타날 테니까 잘 간직해달라고 말씀하셨죠. 왠지 제 마음을 들킨 것 같아서 시어머니가 무슨 말씀하신 건지 이해가 잘 안 된다고 다시 말씀해달라고 했어요. 이해는 무슨, 그냥 넌 이것만 잘 챙기면 된다. 주인은 저절로 나타날 테니 내가 없어도 꼭 이걸 잘 챙기려무나. 제 질문에 답변은 안 해주시고 같은 말씀만 되풀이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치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처럼 굴던 시어머니는 그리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돌아가셨어요. 장례식 날 얄미운 시누이들도 만나게 되었죠. 장례식장에서 몇 번 크게 통곡 소리를 내던 신우들은 사무제가 진행될 때까지도 웬일인지 조용히 있었습니다. 유산에 대해서 아무런 말도 하지 않는 그 모습을 의아해하며 그새 철이 들었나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사십구 재 때 시어머니 옷을 태우고 유품 정리도 하기 위해 집에 들러보니 도둑이라도 든 것 마냥 집에 옷이며 짐이며 죄다 헤집어져 있더라고요. 어떤 것은 박스에 담겨져 있기까지 했어요. 깜짝 놀라서 보니 시누이들이 저희 집에 있던 물건들을 가져가려고 챙기고 있던 거였습니다. 대체 남의 집에서 뭐 하는 짓이에요? 엄마가 가지고 있던 재산들 이번엔 우리가 받을 차례 아니야? 이 집 살림살이 죄다 우리 몫이니까 신경 쓰지 마. 시어머니가 본인 방에 진열해 놓았던 옷가지며 그릇, 하다못해 가전 가구까지도 중고로 팔겠다고 자기들 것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욕심내다가 큰일 날 거라는 시어머니 말 잊었냐고 반박하자 신발 떨어진 무당말을 왜 곧이곧대로 믿고 있겠냐고 하더라고요.
미리 알아봤는데 이미 너흰 받은 게 있어서 집에 대한 권리는 우리한테 있다더라. 그냥 잠자코 가만히 있어. 우리 몫은 우리가 알아서 챙길 테니까. 이따위의 말을 하면서 법 조항이 어쩌고 저쩌고 나불거리더군요. 어머니랑 같이 산 세월이 있는데 제가 이 물건들을 제멋대로 처분해서 쓰겠어요? 게다가 어머니 장례 중인데 상식적으로도 어머니를 모시고 산 것에 대한 기여는 고려하지도 않고, 아니 멋대로 이렇게 집을 들쑤셔 놓는다고 한들 법적으로 유리할 게 없을걸요? 저는 화가 났지만 논리 정연하게 따졌습니다. 그러자 신우들도 잠시 머리를 굴리더니 동정에 호소하기 시작했어요. 그저 돈, 돈 뿐인 신우들이 지긋지긋한 저는 이깟 재산 다 가지라고 소리를 질렀고, 대신 시어머니를 추억할 물건들까지는 안 된다고 접시며 고물들 모두 정리해놓고 가라고 말했죠. 특히 골동품들은 시어머니가 아끼시던 물건들이니 하나라도 깨면 법적으로 처리하겠다고 엄포를 놓자 조심조심하며 본인들이 어지른 것들을 정리했습니다. 남편에게 이를 전하자 남편은 누나들과 소송도 불사하겠다고 화를 엄청나게 냈습니다. 저는 시어머니가 십 년 정도 지나면 신우들한테 재산 물려주려고 하지 않으셨냐며 아직 그 정도는 안 됐지만 괜히 욕심부리며 싸워봤자 돌아가신 시어머니가 좋아하지도 않을 거라고 말을 하고 신우들이랑 유산을 균등하게 나누자고 남편을 설득시켰어요. 결국 시어머니가 저에게 소중한 물건이라고 귀하게 여기라고 하셨던 식기류와 고물들을 제외하고 모두 처분했습니다. 그리고 생긴 돈은 시누이들끼리 나누기로 합의를 보고 아예 연을 끊고 지내기로 했죠. 이사를 하고 시어머니의 빈자리를 느끼며 허전해하던 중 남편과 편의점 근무 교대를 하려는데 남자 하나가 찾아왔습니다. 아, 여기 같이 사시던 어르신이 얼마 전 돌아가셨죠? 아, 어르신이 돌아가시기 전 저에게 언지를 준 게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 남자는 시어머니한테 점을 보던 단골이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 자기가 곧 죽을 것이라고 하면서 부탁이 있다고 시어머니가 이 남자를 찾아왔대요. 그리고는 장례식 치르고 조금 있다가 고물들을 감정 좀 해달라는 부탁을 하시고는 편의점 주소를 알려주었다고 했어요. 저와 남편은 어리둥절해 하면서도 왠지 시어머니가 남긴 유언 같기도 해서 함께 시어머니가 모아둔 고물들의 감정을 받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보잘것없어 보이던 골동품들의 가치를 환산하면 전부 해서 십억이라고 하더군요. 제 눈에는 그저 보잘것없는 허름한 골동품들이었는데요. 시어머니가 무슨 일이 생겨도 이것들을 꼭 챙기라고 하셨는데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아무래도 시어머니는 이것들의 가치를 예전부터 알고 있으셨던 것 같았어요. 감정사가 자신이 이것들을 다 사고 싶다고 말을 했습니다. 저는 감정사에게 잘 감정해 주셔서 감사하지만 시어머니께서 이건 주인이 따로 있다고 말씀하셔서 팔 수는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감정가는 저에게 정말 정직한 사람이라고 하며 여기까지도 시어머니가 자신한테 말해준 그대로라면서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그 진짜 주인은 시어머니의 말씀대로 저희 부부라고 말했어요. 그게 무슨 의미냐고 되묻자 곧 알게 될 거라고 하면서 다음에 다시 물건들을 사러 오겠다면서 돌아갔습니다. 시어머니가 남겼다는 말의 의미, 복 있는 물건의 주인이 누구인지 알게 된 것은 얼마 후의 일이었습니다. 왠지 속이 미식거려 들렸던 병원에서 반가운 소식을 듣게 되었죠. 오랫동안 아이가 없던 저에게 아이가 생겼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마치 시어머니가 남기고 간 듯한 선물 같은 아이였어요. 시누이들은 얼마 되지 않은 재산을 가지고 주식을 했다가 말아먹었다느니 자식 중 하나가 사고를 쳐서 합의금으로 메꿨다느니 안 좋은 소식들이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상관하고 싶지 않아서 모른 척했어요. 저는 요즘 시어머니의 손때 묻은 고물들을, 아니 시어머니가 남기고 가신 보물들을 보며 시어머니를 추억하고 그보다 더 소중한 우리 보물인 곧 태어날 아이를 기다리고 있느라 매일이 행복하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람 사는 이야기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